막타로 받아먹다가, 자, 그러니까 이게, 자, 제가 설명 하나 더 드릴게요. 라인을 언제 밀어야 되고 언제 박아야 될지 타이밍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라인전 기초 맨 처음에 한번 말씀드린 적 있어요. 이 라인을 반으로 딱 갈라가지고 이 중앙보다 더 당겨져 있으면 우리 팀 미니언들이 먼저 와가지고 얘를 때리기 때문에 라인이 <clears throat> 밀리게 돼 있어요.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네, 기억나죠? 그러면 결국에는 이 라인은 밀릴까요? 당겨질까요? 결국에는 밀려요. 이게 근거리 미니언이 먼저 도착해서 이 탱크 미니언을 1.4를 하고 상대방 미니언은 이제 왔는데 이 근거리 미니언들이 얘를 때리잖아요? 이 근거리 미니언 때린다고 탱크 미니언을 살아있어. 탱크 미니언 피가 살아있다는 뜻이야. 결국에는 이 라인을 밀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 라인을 밀어야 되는데 언제 밀어야 되냐? 어떻게 언제 밀어야 되냐? 라인 안 걸치게. 이 라인이 도착할 때쯤에, 이 라인이 우리 상대팀 미니언을 때릴 때쯤에 같이 푸시를 해주는 게 좋아요. 땅땅땅땅 때리고 이걸 빨리 없애주면 이 방금 온 미니언들의 컨디션들이 전부 다 풀피야. 풀피인 상태에서 이거를 빨리 풀피인 상태에서 애들이 때리잖아요. 그러면 더 때릴 수 있고 미니언 피가 더 빨리 빠진다는 거잖아, 상대방 미니언이. 그러면 딱 이렇게 라인만 봤을 때 라인이 밀리겠죠? 그리고 빅 웨이브죠? 빨리 밀었어야 돼. 더 빨리 밀었어야 돼. 이거 지금 이게 오기 전에 밀었어야 되는데 이거 라인 프리징 한 게 너무 그건 거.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거 말파이트가 라인을 너무 막타를 치고 빨리 미는 선택을 못 해가지고 이 라인이 형성이 되는 순간 말파이트는 집을 가야 되는 시간이 점점점 늘어나는 거지. 근데 아트록스는 템을 사왔고 여기서 top이 한 번만이라도 죽는다면 그냥 게임 끝나. 그리고 만약 여기서 말파이트가 텔이 있었다고 쳐요. 근데 여기서 이제 리신이 와가지고 말파이트가 죽어요. 근데 라인이 프리징 라인이 형성이 됐잖아. 여기서 죽텔 주고 써. 그래가지고 보통 top laner들은 아 어쩔 수 없다, 텔 써야겠다. top에 텔 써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와 있는데 리신이 여기 숨어 있어가지고 또 죽어. 그럼 죽텔 죽, 그러니까 죽 텔 타고 죽고 텔 타고 또 죽는 상황이 또 발생해요. 무한 프리징에다가. 그럼 top 차이가 되는 거야. 아니 집공 말파이트면 유지력이 좋은 게 아니라 크고 빠지기 좋은데. 자, 그러니까 하나 말씀드리는 게 지금 말파이트는 아이오니아 장화에 덤불조끼를 샀고 이 아트록스는 신발이 없고 공격팀만 샀어. 그러면 말파이트의 장점을 이용한 이 이속을 이용해야 된단 말이야?
너무 깊은데? 그냥 여기서 평, 평. 아니, 집공만 터트리면 나오면 되잖아. 집공만 터트리고 나오고 다음 스킬 쿨 타임 때 또 하면 되는데 얘는 어차피 근거리여가지고 얘가. 그리고 지금 이렇게까지 더해서 싸우면 이 얘네 팀 미니언들이 다 말파이트를 때려가지고 이게 지금 아트록스 딜이 아니에요. 이거 지금 미니언 딜이야. 미니언이랑 같이 때리는 거. 봐, 미니언 딜 보여요 지금? 미니언들이 때려서 이런 거예요. 아트록스가 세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랄랄랄랄랄랄. 미니언 먹어야지. 아, 두 대 맞고 평타. 자, 원거리 먹어야지. 어이쿠 하나 못 먹었고, 어이쿠 두 개 못 먹었고, 어이쿠 세 개 못 먹었고, 어이쿠 네 개 못 먹었고, 어이쿠 다섯 개 못 먹었고, 어이쿠 여섯 개. <laughs>